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네. 여러분 메리 크리스마스! 네, 안녕하세요. 부릉부릉 박경은 실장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드릴 대형 세단은요, 기아 자동차의 더K9 차량이고 삼 점 삼 지디아이 AWD 마스터즈 차량입니다. 이천십구 년식 만 육천 킬로미터 탄 완전 무사고의 일 인 신조 차량. 일단 외관 상태가 어떤지 같이 한번 보실게요. 네, 여러분 외관 상태 보셨나요? 일단 흰색 바디라인에 저기 멀리서 봐도 너무 눈이 부신 그런 차량이고요. 그리고 여기 앞에 엠블럼은 예전 차주분께서 좀 이렇게 쬐끄만 튜닝을 이렇게 해놨다는 거, 네, 참고해 주시고, 앞에 대형 그릴 하, 또한 너무 멋있습니다. 케이 나인의 이 압도적인 압도적인 모습이 가득 들어있고요. 그리고 앞에 전방 카메라, 그리고 앞에 전방 센서까지 이렇게 다 완벽하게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그리고 여기 헤드라이트 부분 보시면 하, 진짜 눈이 부실 정도로 너무 아름답고요. 그리고 안에도 엘이디 램프로 이렇게 되어 있는 차량이고 전반적으로 신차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앞에 휀더부터 이 측면부 캐릭터 라인 쭉 찍어주시면 하, 정말 눈이 부시고 문콕이나 장기수가 하나도 없는 그런 차량이고요. 그리고 타이어 트레드 보시면 네, 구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고 타이어 휠 하, 너무 눈이 부셔요. 고급스러움의 끝판왕이죠. 진짜 반짝반짝 윤이, 윤이 나고 있고, 그 다음에 가운데 휠도 여기도 이렇게 좀 바꿔놓았어요. 그래서 정말 디테일하게 전국에 <laughs> 이렇게 한 차량은 이 차량밖에 없다는 거 꼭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뒤쪽 타이어 트레드도 네, 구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고, 그리고 십구 인치 타이어로 되어 있고, 뒤쪽 휠도 아, 진짜 너무 눈이 부셔요. 눈이 부시고 이렇게 전체적으로 장기수가 하나도 없고요. 되게 디테일하게 완벽하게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뒤쪽 후면부 보시면 네, 엄청나게 고급스러워 보이고, 그리고 이쪽도 다 네, 고객님이 조금씩 다 튜닝을 이렇게 다 로고를 이렇게 바꿔놓은 차량이고, 그 다음에 후면부 공간 한번 보실게요. 네, 후면부 공간도 네, 아, 전동 트렁크로 이렇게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이런 것도 비닐도 그대로 있어요. 비닐도 그대로 있고, 그리고 뒤쪽 보시면 엄청나게 넓고, 그 다음에 여기 매트도 새거 하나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아래쪽 보시면 공구 알맞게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그 다음에 이쪽에, 이쪽에도 다 스티커가 이렇게 그대로 <laughs> 붙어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그리고 여기 전동 트렁크 슉. 네, 아, 네, 되게 고급스럽고 우아하게 이렇게 내려오는 그런 차량이고, 그 다음에 이쪽에 후방 카메라, 그리고 이쪽에 후방 센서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고, 아래 머플러도 되게 멋있고 시원하게 이렇게 달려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뒤쪽 테일 램프 보시면 너무 멋있어요. 대형 세단답게 되게 멋있게 되어 있는 차량이고, 그리고 이 측면부 라인 쭉 찍어주시면 네, 그냥 신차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너무 완벽합니다. 그리고 썬팅도 되게 고급 썬팅으로 이렇게 되어 있다는 거 꼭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열 공간 한번 보실게요. 네, 이 열 공간 여기서부터 쭉 찍어주시면 하, 너무 멋있어요. 브라운 계열의 시트와 바닥에 브라운 매트까지 이렇게 완벽하게 되어 있는 차량이고, 그 다음에 이쪽에 이렇게 불이 들어오거든요. 여기 불 또한 되게 매력있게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가운데 보시면 여기 열선 이렇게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에어컨 풍량 조절하는 기능 다 있고, 여기 컵홀더 이렇게 완벽하게 이렇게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그리고 뒤쪽에 매뉴얼 버튼이 이렇게 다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전체적으로 여기서부터 뒤에 이렇게 우드로 돼 있어요. 그래서 가운데도 불빛이 은은하게 이렇게 들어오는 차량이라서 되게 고급져 보인다는 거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 외관은 여기까지 봤고 안쪽으로 들어가 볼게요. 네, 안쪽에 들어왔고요. 키는 이렇게 멋있게 생긴 차량입니다. 그리고 여기 스타트 버튼 슝.
아, 너무 멋있는데요. 네, 시동 소리는 너무 좋고요. 여기 계기판도 이렇게 보시면 되게 화려하게 이렇게 보이는 차량이고, 키로수도 만 육천백팔십구 킬로미터 탄 차량입니다. 아, 완벽하죠. 이쪽에 블랙박스 기계가 이렇게 설치되어 있고, 여기 하이패스 기계가 장착이 되어 있고, 그리고 가운데 슉, 네, 널찍한 내비가, 네, 널찍한 내비게이션이 매립이 되어 있고, 그 다음에 네, 후방 카메라와 어라운드 뷰까지 완벽하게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라디오 볼륨 소리,
아무도 일으켜 세워줄 수 없다는 생각이 또 들더라고요.
어,
아, 아, 알리 씨가 정말
그제서야. 네.
볼륨 진짜
절절한 고백을 해주셨고 이 고백이 알리 씨만이 아니라 특히 코로나십구로 힘든 올 한 해
지금 이렇게
네.
어, 이런 어려움을 겪으신 분들이 많이.
음향 소리가 앞에서부터 이렇게 뒤에까지 전달이 되는데, 음향 소리가 너무 너무 기가 막히게 들리는 그런 차량이고요. 그리고 가운데 센터 fascia 보시면 되게 단조롭지만 되게 분위기 있게 생겼어요. 그래서 이렇게 쭉 찍어주시면 너무 너무 분위기가 흐르는 그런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쪽에 통풍 시트, 그리고 이쪽에 열선 시트, 그리고 여기 핸들 열선까지 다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 그 다음에 여기 풀 오토 에어컨, 네, 풀 오토 에어컨 할 때 여기 보시면 네, 온도 조절, 그리고 여기 풍량 조절, 여기 온도 조절 기능까지 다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네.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충전 기능도 있어요. 이렇게 핸드폰, 네, 네, 핸드폰 충전 기능이 이렇게 들어가져 있고, 그리고 여기 유에스비, 그리고 여기 쬐끄만 네, 수납 공간이 이렇게 깔끔하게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이쪽에도 컵홀더에도 네, 엄청나게 그냥 신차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딱 닫았을 때 그 우드의 고급스러움이 너무 가득 들어있는 차량이고, 여기 드라이빙 모드, 오토 홀드 기능, 그리고 여기 조그 셔클, 다이얼 버튼이 네, 이렇게 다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네, 후속 커튼 슉 뒤에 한 번만 비춰주세요. 네, 후속 커튼까지 완벽하게 이렇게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 그리고 이쪽에 주차 파킹 센서까지 이렇게 다 완벽하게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가운데 슉, 네, 콘솔 박스도 되게 고급스럽게 이렇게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여기 보시면 네, 크루즈 컨트롤 이렇게 들어가져 있고, 여기 보시면 사용자 설정 버튼이 있는데, 여기 보시면 타이어 공기압, 그리고 테마 모드가 있어요. 테마 모드로 색상을 또 조절할 수 있는 기능이 있는데, 색상도 뭐 보라색, 빨간색, 연두색 이렇게 여러 가지 색상으로 바꿀 수 있는 테마 모드가 이렇게 다 들어가 있고, 여기 핸즈프리 기능, 모드 기능 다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일단 고객님이 여기까지 다 바꿔 놓았어요. 여기 로고까지 다 바꿔 놓았고, 그 다음에 이 스티어링의 이 고급스러운 우드가 아, 진짜 너무 멋있어요. 이렇게 슉, 네, 슉. 이쪽에 보시면 후측방 충돌 경고 시스템이 이렇게 들어가져 있고, 그 다음에 이쪽에 네, 차선 이탈 방지, 이쪽에 전자 파킹 브레이크가 다 들어가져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전자동 메모리 시트까지 완벽하게 들어가져 있는 차량이고, 그 아래 스피커도 되게 멋있게 이렇게 네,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진짜 전체적으로 그냥 신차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안쪽이나 바깥쪽 다 외관, 내관 되게 고급스럽게 이렇게 되어 있다는 거 꼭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안쪽 공간은 다 봤으니까 내려서 엔진룸 한번 보실게요. 네, 지금 나와서 엔진룸 보고 있는데 엔진 소리 너무 좋고 <gasps> 너무 훌륭하게 들리는 그런 차량이고요. 그리고 그냥 신차 보증 기간까지 남아 있어서 그냥 타시면 되는 그런 차량입니다. 엔진룸은 여기까지 받고 내려서 총 정리해 드릴게요. 오늘은 대형 세단의 흰색 바디라인을 이렇게 고객님들한테 소개시켜 드려봤고, 그리고 마지막 스펙은 여기 이렇게 보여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차량도 저희가 매입해서 판매까지 해서 정말 중간 마진 없이 완벽한 차량만 지금 찍어서 올리고 있으니까요. 꼭 이 영상을 보시고 꼭 필요하신 분들만 여기 박경은 실장 직통번호로 전화 주시고 항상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눌러주시면 허위 없는 그날까지 실매물 안전한 영상으로 여러분들에게 선보이는 그런 박경은 실장이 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